밥 먹고 밥 먹고 나서 해야 되는 얘기가 있어요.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 김춘래 방송의 제목이 뭐냐? 부동무기가 나온다에 내 전재산을 걸겠습니다. 부동무기가 나온다에 김춘래 손모가지 거는 게 제 전재산 겁니다. 그래서 이 김춘래는 생각했습니다. 바로 이번 사 분기 김춘래의 붐은 온다 시리즈. 제가 이번 캐시 할인 이벤트 때 묵힐 만한 거 바로 아이라바타 상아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왜 김춘래는 아이라바타 상아에 고집하는지, 왜 김춘래는 사 분기에 부동 무기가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느냐. 남과 다르게 생각해야만이 돈을 벌 수 있다. 전설장수 이번에 뭐 나왔지요? 우이초성과 주몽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야왕 맥앵과 노부츠나가 나오는데 손모가지를 거시는 쇼충이들이 있어요. 쇼충이가 아니고 맹노코인에다가 지금 담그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절대로 반대합니다. 왜냐, 사 분기 때 맹액과 노부츠나 어떤 이 지구과 광목의 조합, 허벤과 주벤 조합의 가장 결정적인 어떤 딜러이기 때문에 이 친구들을 내면서 사 분기 매출을 쪽쪽 쪽쪽 빨을 것이다 라는 얘기인데 저는 거기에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김춘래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증장천왕과 다문천왕의 유저들은 완전히 새가 돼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내 사천왕 유저들한테 쪽쪽 빨아먹는 방법은 내가 봤을 때 부동무기가 맞습니다. 부동무기가 나와야지 사 분기 거상에 가장 맛있는 추석과 이 크리스마스 이 할인 때 돈을 못 벌면은 에이케이는 재무제표에서 영업이익이 마이너스가 날 가능성이 높아요. 신뢰성 있는 정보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분기에서 쪽쪽 빨기 위해서는 내가 봤을 때 아이라바타 상아가 들어가는 부동 무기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못 맞추는 게 신기하다고요? 뭔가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뭘 못 맞췄다는 거야. 이번 김춘래는 아 이번에 정현님의 도움으로 아이라바타 상아를 직작해서 아이라바타 상아를 십이월 이십오일 동안 묵히도록 하겠습니다. Please don't try this at home. <laughs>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이거는 나만 벌 거예요. 아, 나만 벌 거예요가 아니고. 그래서 자, 오늘 뭐를 할 것이냐. 반수무기부터 고급 주작의 아가리 아이라바타 상아까지 오늘 맡겨두는 어떤 그런 것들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안전마진이 지금 확보돼 있는 상태예요. 저는 봉인파랑 이런 것들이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뭘 해도 이득인 구간이야 지금 나는. 웃긴 건데 분명히 나온다니까.
김춘래 유튜브의 영상 제목이 생각나네요. 심정붐은 논다. 크크크크크크.
악정은 자 사람이 사람이 자 아이씨 말말 없네.
할 말 없는데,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예? 나플레 형도 한 번씩 실패하고 그래요. 어떻게 십 전 십 승을 합니까? 구 승 일 패만 해도 엄청 대단한 사람은 승률이 구십 퍼센트인데요? 구 할인데요? 나 지금 승률 구 할인데요? 적당히 해야지. 영웅의 도전은 항상 비웃신다는 게 마련이다. 하지만 내가 증명해낸다면 진정한 영웅이 된다 이 말이야. 자, 김춘래, 영웅 김춘래 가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그냥 영웅이라고 부르세요. 저도 부동무기 대비해서 아이라바타 상하 하나 저, 야, 동글동글님이 제대로 하네. 자, 동글동글님 저랑 같이 갑니다. 동글동글 혹시 근데 주식 하시나요? <laughs> 아, 근데 좀 이게 인간 지폐일 수도 있잖아. 존버 육 개월째라고요? 그럼 그냥 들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그 다음에 봉돌사자 이제 일억 천오십만 원? 야, 오십만 원을 남겨먹네. 아니, 나 속이 죽잖아. 저런 걸. 저런 거 절대 안 사지. 그렇지. 지네디 찌단? 프랑스 찌단? 야, 역시 대머리끼리 통하네. <laughs> 탈모인끼리는 통한다니까. 적당히 갖다 해야 되는데 잠깐만. 봉인의 돌. 어, 뭐야, 스무 개밖에 못, 못 만들어? 아씨. 아, 왜 이렇게 불편해? 아, 정말 씨. 아니, 누가 봐도 여기에다가 제작을 놓냐? 여기에다가 제작을 놓지 않아? 이거 나만, 나만 그런 거야. 이거 잠깐만, 이거 억까입니까? 이거 억까 아니잖아. 여기에다가 제작을 놓지 어떻게 여기다 놓냐? 아니, 이게 노래가 이것만 나오는 거야? 사십 개. 아니, 아, 너 이거, 아니, 여기에다가 제작, 아니, 이거 나만 그런 거야, 이거? 나만 헷갈리는 건가? 아우, 씨! 오케이. 자, 봉인해도 열다섯 개랑 뭘 먹튀해요. 정현님 먹튀 안 해. 해캐목은 십오억 가지고 그런 사람 아니에요. 아, 기다리고 있어. 야, 아이고, 내가 의심할 뻔했네 방금. 속으로 좀 움찔했어요. 잠깐만, 뭐 좀 받아놔야 되지 않았나? <laughs> 그런 생각했지만 절대 그런 분이 아니다. 자, 일단 정현님한테 고마운 마음 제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마운 마음 일단 반계탕 백 개 드릴게요. 아니, 일단은 선입금이 이거라는 거야. 더 드린다니까. 잠깐만, 지금 돈이 좀 빠삭해가지고 좀 이따 드릴게요. 아, 죄송합니다. 반계탕 사만 원짜리라고 하는데 형제의 상다니까 오히려 더. 그리고 그 김신조법 있잖아. 김신조법이 아니고 무슨 법이더라 그거? 김영란법. <laughs> 아, 죄송합니다. 봉임조 오십 개에다가 오케이. 자, 들어가자. 무기제조 고주부 쉣. 오케이. 야, 좋습니다. 한 이십억 든 것 같은데? 이십억도 아니야. 일억 칠천 남았잖아. 다 있었잖아 봉인파가. 아이라바타의 상하 이틀 걸리네 이게. 오케이. 우호도 오천 들어가잖아. 아이라바타의 상하 제조기간은 일 일 소모가 됩니다. 물건 제조를 의뢰하시겠습니까? Yes. 오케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라바타 상하 오늘 제조까지 좀 해봤습니다. 김춘래의 아이라바타 상하 부분 온다. 과연 어떻게 될지. 어찌됐든 이 주 후에 김춘래가 맞을지, 작두타는 김춘래가 될지, 쪽박차는 김춘래가 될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당장 다운, 당장 다운이 아니고 많은 기대 만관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촬영 끝.